서브 향상을 위한 네 가지 포인트. 내전 익히기. 쉬운 내전 연습법. 공을 앞에 던지고 라켓 면을 평평하게 하면서 공을 두텁게 치고 뒤로 보낸다. 팔뚝의 내전으로 공을 친다. 네트 앞에서 라켓을 짧게 잡고 팔뚝을 내전시키면서 공을 친다. 서비스 라인 안쪽에 공이 떨어지게 한다. 서비스 라인에서 라켓을 길게 잡고 내전을 이용하여 공을 친다. 서비스 라인 안쪽에 떨어지게 공을 보낸다. 베이스 라인에 서서 내전을 이용하여 라켓을 던지듯이 앞으로 쭉 밀어준다. 내전만 알아도 서브는 구십 퍼센트 이상 완성된다. 나머지 십 퍼센트는 파워를 내기 위한 것들이다. 트로피 자세 만들기. 좋은 자세에서 좋은 서브가 나온다. 토스를 올릴 때 뒷발로 체중을 주고 앞발은 살짝 들어주고 체중을 앞발로 이동하면서 발을 모으고 엉덩이를 앞으로 내민다. 엉덩이를 앞으로 내밀 때 무릎이 굽혀지고 왼팔은 위로 쭉 뻗어주고 어깨는 사선으로 일직선이 된다. 트로피 자세는 파워를 내기 위해 필요하고 중요하다. 발은 모으거나 모으지 않을 수도 있다. 트로피 자세를 선수처럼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지만 비슷하게 따라할 수 있으면 된다. 라켓 돌리기. 스피드를 내려면 라켓을 잘 돌려야 한다. 처음에는 손가락으로 그립을 잡고 돌리는 연습을 한다. 라켓을 등 뒤로 바운스하면서 라켓 헤드 스피드를 가속화시켜본다. 라켓을 continental로 잡고 돌리기 연습을 반복해준다. 이 연습은 라켓 헤드 스피드를 가속화시켜준다. 공 멀리 던지기. 라켓을 던지듯이 공을 던져보자. 공을 멀리 던지는 동작은 실제 서브 스윙과 비슷하다. 실제 서브를 넣을 때도 공을 던지듯이 스윙을 해야 한다.
지금까지 동작을 조합해서 서브를 완성해보자. 트로피 자세에서 공을 치는 동작까지만 집중해서 서브를 넣어본다. 천천히 동작을 이미지 트레이닝 해보자. 자신의 동작을 영상으로 기록해서 비교해보길 바란다. 서브 영상을 찍어서 선수와 비교하면서 교정하자. 선수의 서브와 비교하면서 서브 자세를 교정하면 많은 도움이 된다. 이렇게 서브를 넣을 때까지 반복 연습해야 한다. 토스부터 피니시까지 서브를 완성해보자. 서브는 플랫 서브를 기본으로 연습하고 플랫 서브를 익힌 후 킥 서브나 슬라이스 서브를 익힌다. 서브 실력을 늘리려면 꾸준한 연습밖에 없다. 혼자 하는 것보다 둘이 연습하면 시너지 효과도 얻을 수 있으므로 좋다. 정확한 동작으로 천천히 연습해야 한다. 퍼스트 서브는 대부분 공격적인 플랫 서브이므로 플랫 서브부터 완성하길 바란다. 원하는 코스로 넣을 수 있도록 숙달시켜야 한다. 리터너를 세워놓고 하는 서브 연습도 중요하다. 개인마다 차이가 있지만 없을 때와 조금 다를 수 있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테니스 실력이 향상되길 바랍니다.
이레슨몰에서는 테니스 라켓, 신발, 가방 등을 판매합니다. 오늘의 추천 상품.
테크니화이버사의 티에프엑스 일 시리즈 라켓은 안정감과 파워를 제공하고 충격 흡수를 최소화하여 라켓에서 인체에 전해지는 충격 파동을 삼십육 퍼센트 줄인 기술력을 가진 라켓입니다. 티에프엑스 일 이백칠십오는 백오 사이즈 이백칠십오 그램으로 여성이나 시니어 남성에게 적합합니다. 티에프엑스 일 이백팔십오는 백 사이즈 이백팔십오 그램으로 일반 남성에게 적합합니다. 티에프엑스 일 삼백은 백 사이즈 삼백 그램으로 파워를 원하는 남성에게 적합합니다. 이레슨몰에는 테니스 관련 다양한 용품들이 있습니다. 이레슨이 검증한 제품들입니다. 믿고 살 수 있는 테니스 용품. 가격은 변동될 수 있고 상품은 품절될 수 있습니다.